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봉크코인입니다. 제 영상 굉장히 짧고요. 핵심만 딱 공유를 드릴 겁니다. 여기 지금 제가 세력 정보를 단독으로 입수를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. 엄청난 폭등이 나올 거예요. 근데 이 폭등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되는 게 지금 이제 상승이 한번 나왔다가 굉장히 좀 하락을 많이 하고 있죠. 그래서 손실 중이신 분들이 좀 많으실 거라고 좀 예상이 돼요. 하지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왜냐면 이거를 아득히도 뛰어넘는 대폭등이 나올 거라서. 자, 여기 보시면 그쵸, 일정이 한 10페이지 분량 됩니다. 여러분들 10페이지 분량 돼요. 그만큼 급등락이 상당히 심할 거고 얘네 사고 파는 타이밍이 다 정해져 있어요. 정확하게 맞추시면 됩니다. 전 최소 50배 수익이 난다고 자부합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 그거 어떤 거죠? 반대로 여러분들이 욕심을 너무 부리시면 반대로 정말 파산에 이르실 수도 있어요. 지금 사실 봉크에 관련돼서 좀 괜찮은 내용들이 상당히 많죠. 그렇죠? 뭐 이런 내용들 2025년 폭등 기대되는 암호화폐 톱3 도지코인, 페페, 봉크 뭐 이런 내용들 좀 있는데, 자, 밈코인 랠리 재점화 봉크 도지코인과 시장 주도 뭐 이런 내용도 있어요. 그렇죠? 네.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. 자, 근데 저는 사실상 이러한 내용들이 여기 안에 다 들어와 있어요. 이러한 기사들을 띄우면서 여러분들의 신규 자금 유입을 유도한다 라는 내용도 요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. 여러분들 진짜 소름 끼치죠? 굉장히 소름 끼치죠. 여러분들 그런 것도 다 짜여진 각본이라는 겁니다. 그리고 사고 파는 타이밍이 정확하게 정해져 있어요. 여러분들 요거 지금 놓치시면 안 됩니다. 혹여나 손실 중이거나 관심 많다, 난 관심 있다 하는 사람들은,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가져가세요. 여기 보시는 제 개인 번호로 010-2199-7372번 봉 한 글자만 꼭 봉이라고 문자를 꼭 보내주셔서 해당 정보 내용을 꼭 무료로 꼭 먼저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일정이 좀 크게 잡혀 있어요. 그리고 영상을 좀 늦게 보시는 분들도 제 영상은 주기적으로 계속 업데이트가 될 거예요. 계속 올릴 겁니다. 왜? 보는 사람이 많아지고 가져가는 사람이 많아졌으면 좋겠어요. 그래봐야 몇 분 안 계시겠지만 저는 요 세력의 돈을 여러분들이 가져오셨으면 좋겠어요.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만. 왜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달라고 할까요? 여러분들. 그쵸? 저한테 저장이 돼 있는 여러 요 VIP 통화 그 저장돼 있는 리스트가 있어요. 그 리스트를 걸러내려고 이렇게 문자 보내달라고 하는 거예요. 여러분들.
저를 시험에 들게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진짜로 필요하신 분들, 그런 사람들이 가져가라고 제가 이렇게 제 번호를 공개하고 문자 봉이라고 보내달라고 하는 겁니다. 뭐 제가 여기까지 뭐 말씀을 드릴 건데 뭐 그 사람들이 뭐 그러겠죠. 뭐 저를 떠볼 수도 있겠죠. 하지만 이 내용사항은 변경되지 않을 거예요, 여러분들. 제가 딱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. 그러니까 꼭 늦더라도, 늦게 보더라도 문자 꼭 남겨주셔가지고 정보 꼭 가져가세요. 무료로 그냥 발송해드릴 겁니다. 자, 010-2199-7372번 봉 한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정보는 여러분들에게 그냥 바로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